안녕하세요. 볼보 타는 아재 볼타재입니다. <laughs> 제가 볼튜님 샵에 그 카페 그 스티커를 받으러 왔는데 마침 이렇게 시공을 열심히 하고 계세요. 그래가지고 한번 봤더니만 풀화면, 원래 나 풀화면 내가 찍으려고 했는데 못 찍었었거든요. 근데 딱 진짜 오늘 타이밍 잘 맞춰놨네. 그래서 예, 풀화면 시공하시는 걸 이렇게 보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볼보 타는 아재 볼타재입니다.
네, XC60 B6, B6, B6고, 출고 언제 하셨어요?
출고는 작년 봄에 했습니다.
작년 봄에 하셨어요? 혹시 카페 있네.
네, 하하후.
하하후?
네.
아, 하하후님. 예. 하하후님께서 이제 이 출고한, 네, XC60 요거에 대해서 이제 풀화면을 이렇게 진행하고 계십니다. 볼트님 요거 지금 어느 정도 프로세싱이에요? 몇 퍼센트?
풀화면은 지금 끝났고.
끝났구나. 여기, 야, 이게 이렇게 생겼구나, 여기가. 오, 이야, 처음 본다, 여기. 이야, 잘 타고 계세요?
네, 만족합니다.
아, 만족하세요? 네.
이야, 블랙의 광빨이 확 그냥 막 그냥 뿜뿜합니다.
원래 컬러도 블랙으로 이렇게 원하셨던 거예요?
네,
대기 기간 얼마나?
거의 1년 정도.
1년 정도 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대부분 다 1년 정도 하시죠?
그렇죠.
네. 요즘 또 대기 기간이 더 길어져가지고.
네,
네. 아, 지금 앱으로 지금 뭔가 설정하고 계세요. 오, 나온다, 나온다. 오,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이야. 야, 티맵 버전 부럽지 않은 느낌인데, 저?
그렇죠.
네. 아우. 안내 시작. 내비도 잘 되는 것 같고요. 오. 아, 거의 뭐, 볼튼이 거의 외우셨네. 이 루트를 외우셨어, 그냥. AI인데 AI? 투탁, 투탁, 툭탁. 와. 야, 마치 저 브금에 맞춰서 이렇게 막 터치하시는 것 같아, 막. 오. 아, 저거 진짜 부러워요. 저게 23년식은 저 바워스 윌킨스 저 사운드 세팅 되게 약해졌거든요.
아,
예, 어떤 세팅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볼트님?
애플뮤직 무손실이요.
아, 애플 뮤직 무선시.
애플뮤직 무손실은 제대로 된 음질을 위해 아이폰 설정, 음악 항목에서 돌비 아트모스, 오디오 품질, 이퀄라이저, 사운드 자동 조절을 설정하고 오디오 음질 설정에서 무손실 오디오 체크, cellular 스트리밍, 5G 및 와이파이 스트리밍, 다운로드 항목을 고해상도 무손실로 설정하라고 합니다.
나온다. 오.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역시 바워스 윌킨스 사운드 죽인다.
Back in 2012, school bells would send us out at lunch. Talking to the tree about our favorite shows and stupid ones.
아, 이런 세팅도, 사운드 세팅도 하시는구나.
Parents sat me down one night, told me that we could. Went to bed thinking about you, woke up on I wish I never left, 'cause you took away my breath. You could say that but me and you for eternity, no surgery can take you off my heart.
오. 진짜 다르다, 느낌이. 오, 예. 와, 진짜 느낌이 다르네.
Just hang on to my words and we'll make it through this part, yeah.
아, 그러면은 이 지금 볼튠님 세팅용 요 리스트 가지고 요 사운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지금? 아, 그러시구나. 아, 이게 잡는 곡이 다 있나 보네. 따로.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아, 맵이랑 같이 듣는 건가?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것도 다르셨다. 야, 요 액세서리도 다르셨네. 이런 깨알 같은 이런 튜닝 막 하셨네요. 이런 거 근데 좀 필요하긴 해요. 여기가 계속 하면은 뭔가 닿더라고요, 이게. 예? 아, 요건 반드시 해야 돼요, 요거. 예, 요거 반드시 해야 됩니다. 요거 안 하시면 여기 완전 그냥 신발 다 그 먼지 묻어요. 예. 차량을 되게 굉장히 굉장히 잘 꾸미시는 분 같아요. 요런 것들. 예, 요런 것들 막 이렇게. 요것도 하셨네. 이 목. 목. 요거 목 헤드레스트 요거 하면은 좀 괜찮으세요? 피로감이? 훨씬 나아요? 예. 캘리퍼 커버도 하셨어요. 역시 검정에는 레드죠. 깨알같이 또 이거 또 튜닝 하셨네요. 이런 것들. 하우님 여기 아이 키우세요 혹시?
아니요, 아예 안 킵니다.
아이 안 키우신데 불구하고 뒤에 여기, 예, 커버 하셨어요. 커버. 여기 보면은 2열에 커버, 요거 도어 엣지 커버도 이렇게 하셨어요. 이야. 와. 이 기어봉 딱 탈거하니까, 예, 여기 구멍이 펑. 오. 야, 이제 여기 이제 딱 ambient 작업을 하면은 거의 뭐 이제 분위기가 이제 달라지는. 야, 기어봉을 이렇게까지 그 분해해서 본 거는 처음이에요. 오, 아, 이 피, 여기 피가 여기 있네. 빠진 거 여기 있네요. 네, 빠진 거 여기 있어요. 현재 지금 한정판 할인 진행 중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세요.
아, 이게 순정 램프. 아, 지금 하우님도 같이 도와주고 계세요. 순정. 이렇게 올라왔어. 이야. 와이퍼스 기어봉이 다시 ambient light가 장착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게 이제 ambient light 전용 컨트롤러 맞죠? 이야. 이거 그거잖아요. 그거. 이거 지금 얼마 안 난 좀 한정판 이거. Limited edition. 오, 야, 이것까지 하시네. 우와, 대박. 이야. 아, 요거 없는 건 짝퉁. 아, 요런 거는 이제 만들어낼 수 있겠죠. 요거 1927개 중에 1623번. 근데 이제 요거 딱 봤을 때 노란 바코드가 없으면 짝퉁이라는 거. 라이트 나오는 걸로 이제 변경할 거예요. XC60은 원래 라이트가 안 나와요. 몇 번이죠? 62. 1562. 예. 아, 이게 1927개 중에 1562번. 야, 진짜 limited edition입니다, 이거. 오. 예, 지금 고정은 이렇게 하는군요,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60에는 없어, 불이 안 들어와. 아, 그래도 거치대는 있네. 아니지만 그래도 할 수 있게끔은 만들어 놨네요. 이거. 야, 이게 촬영도 이렇게 힘든데 볼트님은 이거 완전 더 힘드실 거예요, 아마. 어우. 야, 장착하고 있습니다. Door scope. 요 라이트 나오는 door scope. 이야. 이거 또 보네. 이야, 탁탁탁, 툭탁탁, 탁탁, 툭탁. 능숙한 저 손놀림. 이야. 야, limited edition, limited edition. 자, 켜졌나? 켜졌습니다. 켜졌어요. 오, 켜졌어. 불 나오네요. 불. 예, 불 나옵니다. 오, 불 나와. 아, 카드가 여기 떨어졌을 때,
대충 요 위치에 있어요.
예, 대부분 다 저 위치에 있는 거죠. 요게 이제, 그럼 여기를 뜯어서 꺼내겠네, 이제 센터 가면. <laughs>
이거 탈거법 보여드릴게요. 여기 요 라인에서 왼쪽은 여기 아래쪽을 잡고 오른손으로 얘를 밀고
밀고, 아, 그런 식으로 딱, 와, 그렇게 나오는구나.
요런 식으로 살살 빼내면 이렇게 빠져요.
하지만, 아, 전 못할 것 같아요. 왠지 어려워. 겁나. 볼보 상할까봐. <laughs> 볼트님께서 이제 스티커 붙여주실 거예요.
아, 이거 나도 도움되는 영상이네.
테이프인데 되게 약한 거, 먼지 제거용.
아, 먼지 제거용. 그래, 맞아. 먼지가 문제일 것 같아요. 보면 스티커가 띄어지고 있어요. 필름, 앞에 필름.
뭐라고 엄청 숨 막히네요.
긴장되는 순간이에요. 어우. 됐다. 됐습니다. 됐습니다. 일단 됐습니다. 아, 여기가 1차 고비구나. 아우. 막 헤라로 막 하던데 안 해도 돼요?
주먹으로 하면 돼요.
아, 그래요? 역시, 역시, 역시. 꼭, 헤라로 할 필요 없네. 거의 뭐 손으로 되네요. 아! 살았어, 살았어. 야.
볼보 정보, 일상수다, 인간미가 넘치는 네이버 카페 볼보 크루입니다.
야, 살았어.
네, 이렇게 모든 시공을 마치고 적용된 튜닝을 확인해 봅니다. 역시 door welcome 등은 필수 요소죠. 아, 그리고 이 First Limited Edition door scuff 정말 특별한 느낌이 드는군요. 좋습니다. 볼투님의 연구 결과인 Circle Ambient Align Technology가 적용된 트위터 스피커, 이것도 좋습니다. 영롱한 레포스 크리스탈 기어봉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하하후님은 full package ambient가 아닌 딱 필요한 부분만 적용하셨다고 하더라고요. Full package ambient light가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에 제 다른 영상을 눌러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멀리서 오신 하하후님은 full 화면과 ambient light를 멋지게 적용하시고 너무너무 만족하셨다고 합니다. 항상 선 안전운행 후 즐볼라 하시고요. 볼보 차량의 출고를 존버하시는 예비 오너님께서는 승리의 출고날까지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